그러면 관심을 갖습니다. 지금 문제가 있죠? 네, 그걸 해결해 드릴게요 가는데 이걸 그냥 하면 감이 안 서니까 아예 공식화 시키겠습니다. 자, 질문을 통해서 갈등을 일으키는 거예요. 질문을 통해서. 왜? 주장이 아니라 스스로 대답을 하게 만드는 거예요. 내가 대답하고 그러네? 하는 순간 이제 갈등이 일어나거든요. 그 질문 방법은 이렇습니다. 한정 자유 순서를 외우시면 돼요. 자, 한정 자유 아니에요. 이거예요. 자, 한정 자유 아니에요. 이렇게 되는 삼 단계로 가는데 한정이라는 건 뭐냐면 쉬운 질문을 먼저 하는 거예요. 그래야 대답을 하니까. 어려운 질문 하지 마세요. 첫 질문부터 만나자마자 어머님 행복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짜증나니까. 어머님 아이가 행복했으면 좋겠죠. 네. 이런 거 쉽잖아. 이렇게 가야 되는데 아이의 행복은 뭘까요? 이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근데 그런 질문 너무 많이 해요. 질문을 하라 했더니 너무, 너무 어려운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럼 대답 안 해요. 근데 쉬운 질문이 나오면 대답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이게, 이게 홈쇼핑의 비밀인데 여러분이 왜 홈쇼핑에 빠져드냐면 일반 방송은 지들끼리 떠드는 걸 엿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채널을 언제든지 돌릴 수 있는데 홈쇼핑에 걸리면 나한테 말 걸어요. 자꾸. 자꾸 나한테 말 건다? 그럼 난 대답한다? 왜 보통 집에서 혼자 보잖아. 뭐 쇼호스트랑 대화하고 있어 내가. 그러다 보면 음, 사야 돼. 근데 그걸 한번 당해보세요. <laughs> 이게 첫 질문은 어떤 질문? 아주 쉬운 질문. 그 반응을 한다고. 그 두 번째는 조금 어려운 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아니에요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 딱 걸린 거예요. 꼼짝없이 당합니다. 제가 해볼게요. 어, 대한민국 강사 중에서 아이고 이게 강의 중에 물건 파는 사람은 저밖에 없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물건을 팔 거예요. 진짜로 팔 거예요. 예, 한번 당해보시면 아 이런 거구나 라고 느낄 겁니다. 이게 지금 에러가 났는데 음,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 뭘 잘못 눌렀는지. 오케이. 음. 자, 여긴 지하철이고요. 저는 지하철 잡상인이 잠시 예, 돼보겠습니다. 아, 지하철에서 제가 제가 하면 돼요. 예, 예, 예. 지하철에서 물건 파는 거 되게 어렵잖아요. 근데 저한테 한번 당해보시면 와, 이렇게 파는 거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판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정말 좋은 상품을 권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항상. 어, 그 뭐 내가 이 상품에 대해서 애정이 있어야 돼. 내가 파, 내가 소개하는 상품에 대해서 이걸 영업이다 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진짜 좋은 거를 전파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면 문제가 안 생깁니다. 그 다음에 뭐 이익을 보는 건 나중 일이고요. 그러면 처음에 어떻게 한다고요? 궁금하게 만든다 그랬어요. 뭘로? 질문으로. 그런 다음에 아니에요. 그런 다음에 뭐 해야 돼요? Believe 들어갑니다. 믿음을 주고요. 그 믿음을 어떻게 주느냐? 스토리텔링. 감성을 자극해야 돼요. 감성을. 예. 그 다음에 무브. 촉진을 시켜야 돼요. 무브. 거기까지 제가 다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또 강의를 할게요. 한번 이 경험해 보시면 아 이런 거구나 이런 거 느낄 겁니다. 자, 딱 탔어요. 자, 얘기합니다. 질문하라 그랬잖아. 이러는 거예요. 자, 지하철에서.
승객 여러분 대단히 죄송합니다. 잠시 질문 하나만 올리겠습니다. 이비인후과 의사 선생님이 집에서 귓구멍을 파라 그러나요? 파지 말라 그러나요? 아, 대답하잖아요. 지금 대답했죠? 입으로 말을 안 해도 속으로 다 대답했죠? 그럼 지하철에는 승객도 마찬가지예요. 눈을 감고 계나 스마트폰을 하더라도 귀는 열려있기 때문에 이게 반응을 한다고. 그러니까 시선은 돌려도 이건 열려있어요. 홈쇼핑이 그걸 잘해요. 우리가 보통 홈쇼핑을 틀어놓고 집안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럴 때 툭 한마디 이렇게 보잖아요. 그죠? 이, 이 청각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 질문이 쉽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대답해요. 이제 걸린 거예요. 두 번째 질문 들어갑니다. 네, 파지 말라고 합니다. 왜 파지 말라고 할까요? 자, 막 생각하죠, 지금. 막 생각했죠? 이게 자유질문의 힘이에요. 그러니까 첫 번째 한정 질문에 대답을 했기 때문에 두 번째 자유질문에도 대답하려고 그래요. 이걸 일관성의 법칙이라고 돌이 한번 굴르면 계속 굴러가거든. 그러니까 첫 번째 질문에 대답을 하게 하면 그 다음에는 대답 꼭 해요. 내가 했기 때문에. 이게 계속 가는 거예요. 무슨 생각 들었어요, 지금? 네, 맞습니다. 잘못하면 염증이 생기고 고막을 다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의사 선생님은 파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저는 이 자리에서 여러분께 자신 있게 외칩니다. 귓구멍은 집에서 파야 됩니다! 궁금하시죠? 제가 여기까지 얘기하고 집에 가버렸어. 그럼 승객들은 기분이 어떨까요? 막 짜증이 나요, 막. 그 채널을 못 돌리는 건 똑같은 거죠. 우리 드라마 보면 끝끝할 때 짜증이 나게 하잖아요. 막 예고편 나올 때. 궁금하게 만드는 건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궁금하게 만들면 계속 내 얘기를 들으려고 그래요. 네. 왜 의사 가지 말라는 걸 하라 그러냐면 그걸 하더라면 그것 맞지 않으면 가족들끼리 스킨십 할 게 뭐가 있어요? 저는 햇살 좋은 날 거실에 누워서 집사람이 귀를 파주면 이 귀 파주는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집니다. 엄마 생각나요. 옛날 엄마가 귀 파주던 생각납니다. 아내가 막 엄마 같다는 생각이 들고 아내의 체취가 엄마의 체취로 오버랩돼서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런 추억을 아이들에게도 남겨줘야 되잖아요. 근데 귀 파다 보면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꼭 으아! 이거 왜 이래요? 아무데나 쑤신 거예요. 왜 쑤셔요? 안 보이니까. 그것만 해결하면 되잖아요. 제가 기가 막힌 제품을 갖고 왔습니다. 특허받은 귀이개인데요. 자세히 보세요. 불이 들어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이걸 귓구멍에 넣어보면 귓구멍이 환해지면서 어머머머머 고막도 뭐 어머머 귀, 와 솜털. 이제 아무데나 쑤실 이유가 없어요. 안전하게 귀만 팔 수 있고 단순히 귓밥이 중요한 게 아니라 스킨십을 하자는 얘기입니다. 또 파다 보면 아이들 귓구멍은 작잖아요. 그래서 이걸 분리시켜 놨습니다. 유아용은 또 있어요. 얇은 건 하나 더 드려요. 유아용을 안전하게 팔 수 있고요. 파다 보면 부서지죠? 털지 마세요. 집게주고까지 삼 종 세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박이지 않습니까? 야, 이걸 또 두 개를 더 드리니까 자꾸 잊어먹는다 그래갖고 또 개발했어요. 밑에 보관을 만들었습니다. 세 개의 주걱을 이 안에 다 집어넣어서 보관할 수 있습니다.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쓰시면 되고요. 뭐가 됐어요? 후레쉬가 됐습니다. 장로 밑이나 소파 밑을 이걸로 다 밝힐 수가 있어요. 이렇게 밝은 이유가 있어요. 이게 바로 엘이디? 엘이디 램프예요. 엘이디 수명은 최소한 만 오천 시간을 보장해요. 이거 고장 안 납니다. 만 오천 시간 동안. 그럼 무슨 얘기예요? 아니, 집에서 귓구멍을 만 오천 시간 팔 일이 있습니까? 계산을 해보니까 매일 한 시간씩 매일 귀를 파. 삼십 년을 파야 만 오천 시간이에요. 귓밥을 매일. 그럴 일 없잖아요. 그럼 무슨 얘기예요? 배터리만 갈아 끼시면 삼 대를 물렸을 수 있습니다. 제가 장담하는데 한 달에 한 번씩만 귀를 파면 오 년 이상을 씁니다. 이 배터리, 자차 배터리만 갖고도 어, 진짜 오래 써요. 이게 엘이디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드리는 거예요. 자, 이거요. 약국 가시면 삼천 원 받습니다. 제가 확인해 봤거든요. 약국에서 한 다섯 집 걸로 한 집 정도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맨 앞에 이렇게 붙어 있어요. 삼천 원 받는데 얘가 제가 이 자리에서 단돈 천 원 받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삼 일 전에 이렇게 막 소리를 막 지르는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갔어. 이야, 근데 세상 진짜 무서운 세상입니다. 요즘 스마트폰이 진짜 무서워요. 그 자리에서 최저가 검색을 하셨어요. 팔백오십 원에 파는 데가 있습니다. 저보고 비싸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랬어요. 거기서 사세요. 왜? 배송비가 이천 오백 원이에요! <laughs> 이거 백오십 원 아낀다고 회원 가입하고 주소 입력하고 뭐 카드 결제하고 어우, 그 짓을 왜 해요? 그리고 이, 삼 일 걸리잖아요. 근데 제가 또 팔아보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게 한 천 개 팔면 한두 개 분량이 나와요. 팔아보니까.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냐면 꼭 그 자리에서 개봉하라 그래요. 많이 불이 안 들어오면 제가 두 개 드리겠습니다. 오히려 행운의 기회를 줄 수 있어요. 근데 택배로 받으면 불이 안 들어오면 짜증나잖아. 이거 뭘 또 이거 팔백오십 원짜리 아예 버려. 그럴 리 없잖아요. 자, 오늘 구입 못하시면 분명히 집에서 귓밥 팔 때마다 생각난다? 생각나, 이제 생각나. 아, 그때 살걸. 오늘 저 처음 봤잖아요. 평생 처음 본 거예요. 앞으로 처음 볼 수도 있어요. 근데 오늘 못 사면 어떻게 된다? 귀찮다 이거죠. 이거 오늘 사면 반드시 이제 오늘 받아가시면 오늘 저녁에 아들, 딸, 여보 이렇게 해서 추억. 이게 귀 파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뭐다? 스킨십. 뭐다? 추억. 아이들에게 추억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어, 이 개수가 많이 없습니다. 제가 여기 계신 분이 한 삼백 분 되는 것 같은데, 아, 제가 오늘 삼십 개밖에 못 갖고 왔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하나, 둘, 셋 하면 먼저 손 드는 분 딱 삼십 분만 천 원 받고 드리고 나머지는 저도 몰라요. 오늘 못 사면 분명히 생각납니다. 지금부터 빨리 손 드셔야 돼요. 자, 준비. 하나, 둘, 셋! 네, 다 팔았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잘 팔죠? 자, 제가 뭐 이거 진짜 귀이개를 팔려고 그런 건 아니고요. 이거 보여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저는 저걸 진짜 한 오 년 전에 하나를 사봤어요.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인터넷으로 뒤져가지고 이 도매점을 알아낸 거예요. 도매점에서 저는 한 오백 개, 천 개로 사거든요. 강의할 때 막 나눠드리고 하는데, 어, 그게 되게 싸게 사요. 어, 저는. 어, 뭐, 하여튼 뭐, 팔려고 지금 준비한 게 아니라 이런 부분 갖고. 왜 너무 좋으니까 주변 사람들 막 나눠주고. 어, 이런 개념이거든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고맙다고 얘기를 하나 달라고? 어, 그래. <laughs> 한번 보세요. 처음에 귀이개가 필요했나요? 아니죠. 그리고 제가 상품에 뭘 가면 가치를 넣었죠. 사랑이다라는 가치. 어, 그러니까 가치를 부여했잖아요. 어, 그러니까 believe 부분에서 제가 스토리텔링에 의해서 가치를 부여했어요. 오픈에서 궁금하게 만들었고 believe에서 가치를 부여했고요. 그 다음에 무브했죠. 처음에 천 원 한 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했을 때 한 두 분 손 들었어요. 보통은 그래요. 사람들이 하라 그러면 쭈삣쭈삣 망설여요. 눈치 보고. 그렇잖아요. 그러다가 제가 촉진 들어갔죠. 뭐 언제 절 만나겠어요? 그리고 비교도 하고 뭐 자, 삼십 개밖에 없어요. 하나, 둘, 셋 들잖아요. 이게 무브예요. 여러분들이 조금만 적극적으로 하면 아까 보면 두 명에서 지금 한 사십 명, 오십 명이 된 것처럼 사람들은 하고 싶어 하는데 뭔가 계기를 주길 원하거든요. 그걸 오늘 강의 시간에 풀어드려서 미리 시범을 보인 겁니다. 그러면 진짜 도움을 드리겠는데요. 저는 그 여러분들한테 이거예요. 그러니까 신규 회원 창출에 대해서 너무 잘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제 목적이고요. 이 안에서는 그 동기부여가 확 되는데 문제는 집에 가서 삼 일만 지나면 떨어진다고 그게. 그래서 동영상을 드리는 거예요. 대한민국 어느 강사가 동영상을 주는 강사 봤습니까? 안 주잖아요. 못하게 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목적이니까 도움을 드려야 돼요. 근데 그것도 아쉬워서 제가 아주 정말 대단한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어, 제 책인데요. 이게 이제 설득에 관계된 책이에요. 어떻게 열고 움직이게 하는 책인데 이게 만 천백오십 원이에요. 제 책이. 그리고 이 책이 만 이천오백 원이에요. 이건 내 귀를 여는 거예요. 이게 합쳐져야 사실은 시너지가 있어요. 두 개를 합치면 이만 사천 원이죠. 여기에 귀 베끼면 얼마예요? 이만 오천 원이죠. 그죠? 근데 보세요. 책 두 권에 귀개에 <laughs> 스피치 클리닉에 이만 원. 대박이죠? 또 사인을 다 해놨어요. 이미 책에다가 사인을 다 했어요. 그래서 어, 삼십 명만 이 강의 끝나고 이제 요 저 뒤에서 이제 준비를 해서 이제 직원들이 준비를 했는데 스피치 클리닉은 뭐냐면 제가 신사동에서 학원을 하는데 한 번 정도는 제가 직접 무료로 이렇게 일 대일 클리닉을 해드릴 거예요. 어, 조금 더 깊이 있게, 그러니까 뿌리내려라는 걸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실질적으로 할 것이냐는 부분들을 클리닉을 해드리려고 해요. 서비스로. 이걸 해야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야 어때요? 제가 여러분이 효과를 봐야 소개가 되잖아요. 제가 하루에 강의가 두세 개 있는 이유를 아시겠죠?
전 영업 안 해요. 이런 식으로 하면 다 소개예요. 다 소개로 들어옵니다. 그런데 더 파격적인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자, 귀맞이라는 게 뭐예요? 내 귀를 열고 내 마음을 내 지갑을 열라 그랬잖아요. 제가 오면서 프레네에 대해서 공부도 해봤고 여러 가지 해봤더니 너무너무 좋은 시스템이야. 특히 사 세 이하의 아이들 얼마나 중요한 시기입니까? 제가 이 말씀 드릴게요. 초등학교 유치원 때 기억 별로 없으시죠? 그때 해외여행 가면 기억해요, 못해요? 그래서 그래요. 혹자들은 데리고 가지 말라고. 근데 전 아니에요. 그때 데려가야 됩니다. 그 기억이 어디로 가는 줄 알아요? 우리 다 알죠? 무의식으로 들어갑니다. 어느 게 더 중요합니까? 무의식이 중요하거든. 그래서 어렸을 때 많은 경험을 해야 되는데 많은 자극을 줘야 되는데 요즘 부모들 어떻습니까? 맞벌이 하면 맞벌이 한다고 그냥 방치하고 또 내가 키우더라도 어떻게 키워요? 잘못 키우고 있잖아요. 애들 너무 강압적으로 막 주입식으로 가르치잖아요. 자기 새끼는 자기가 잘 못 가르쳐요, 원래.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돼요. 그죠? 그게 대한민국 미래잖아요. 그래서 제가 제안을 하겠습니다. 제 지갑을 열겠습니다. 제가 이 책을 칠십 퍼센트에 사와요. 정가에. 제가 오늘 미친 짓을 하나 하겠는데요. 삼십 권 갖고 왔거든요. 만 원에 드릴게요. 만 원에. 이만 오천 원짜리를 만 원에 드릴게요. 이거 홈쇼핑도 대박이죠? 몇 권? 삼십 권. 딱 삼십 권 준비했으니까 끝날 때 뒤에서 저희 직원들이 나눠드릴 거예요. 돈은 내셔야 돼요. 만 원은. 왜냐하면 공짜로 드릴 수도 있는데 그러면 안 봐요. 안 봐요. 만 원이라도 제가 받겠습니다. 아, 좀 덜 손해를 봐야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 꼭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책을 안 사시더라도 스피치 클리닉은 해드릴게요. 그래서 신청을 해주시면 저희가 따로 이렇게 연락을 드려서 날을 하루 잡아갖고 저랑 우리 다른 강사님들하고 지방 계신 분들은 주말에, 수도권은 평일에 이렇게 두 번 나눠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